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평소에 하던 행동도 조심해야 하고 피해야 할 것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급격히 피곤함을 느끼거나 졸음이 쏟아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몸 상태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어려워 직접 운전을 하는 임산부들도 많습니다. 오늘 원더풀카에서는 임산부가 운전할 경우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신 초기와 말기에는 운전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초기에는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로 불안정한 시기이므로 작은 충격이나 긴장에도 태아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임신 32주 이후에는 움직임이 둔해지고 불러온 배로 인해 핸들 조작이 불편해지며 다리에 쥐가 나는 증상이 나타나므로 되도록 운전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안전벨트 착용법에 대해서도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태아가 자리 잡은 부분을 피하여 위 벨트는 가슴 중앙을, 아래 벨트는 복부 아래쪽을 지나가도록 착용하셔야 합니다. 복부 중앙으로 벨트를 하면 태아의 자극이나 압박이 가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 벨트에 얇은 담요나 수건을 감싸주는 것도 좋습니다. 핸들과 좌석 간의 적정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핸들을 너무 가까이 잡아 복부 압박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등받이 각도는 110도 정도가 편안함을 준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밀폐된 차 안에 있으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으니 장시간 운전은 되도록 삼가며 최소 1시간마다 휴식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초행길이나 야간 운전, 비포장 도로는 긴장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최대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 오는 날과 눈 오는 날 운전하는 것도 최대한 자제하도록 합니다. 그럼 임산부 운전 상식을 꼼꼼히 알아두시고 건강하게 순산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원더풀카에서 제공한 자동차 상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